숨쉬는 다이어트 횡격막 호흡기 이백 퍼센트 활용법 지금 시작합니다. 첫째, 바르게 서거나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앉은 상태에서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세요. 둘째, 압력 조절 장치 레벨을 본인 호흡 능력에 맞게 조절해줍니다. 셋째, 마우스피스의 양쪽 돌기 부분을 이빨로 깨물어 고정시키고 입술로 가볍게 물어줍니다. 넷째, 어깨에 힘을 풀고 뒷목을 뒤로 쭉 끌어올린 상태에서 정수리를 위로 당기는 느낌으로 자세를 잡으세요. 다섯째, 두 손으로 흉곽에 위치하고 있는 갈비뼈를 감싸듯이 잡아주세요. 여섯째, 첫 호흡 때 턱 막히는 느낌이 들면 정상이에요. 이때 마우스피스 구멍으로 공기가 들어올 때까지 세게 마셔줍니다. 일곱째, 이제 코와 입으로 숨을 천천히 자연스럽게 마시면서 갈비뼈에 숨을 불어넣는다는 느낌으로 깊게 들이마셔보세요. 이때 천천히 호흡하면서 어깨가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 복근을 쏙 끌어당기는 힘을 느끼며 코어에 힘을 단단하게 주셔야 합니다. 여덟째, 이제 천천히 가득 찬 호흡을 조금씩 내보냅니다. 조금씩 갈비뼈 사이사이를 완전히 조인다는 느낌으로 모든 호흡을 빼낸다는 생각으로 내쉬는 게 좋습니다. 어떠신가요? 횡격막의 자극이 느껴지시나요? 일반 호흡과 횡격막 호흡기의 차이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흉곽과 갈비뼈가 다시 줄어드는 것을 느끼면서 배꼽과 등이 자연스럽게 붙는다는 느낌을 받으면 성공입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복부 코어의 힘을 그대로 유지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감사합니다.